안녕하세요. 오늘은 종이접기 1번부터 20까지 했죠. 그걸 오늘 15하고 졸업식하고 20까지 또 가겠습니다. 졸업식도 또 설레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먼저 졸업식 하기 전에 15를 먼저 끝내고 졸업식 하려고 합니다. 먼저 15는 사탕 접기 하나 해보겠습니다. 사탕을 조금 업그레이드해서 조금 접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일단 먼저 반을 접고 반을 잘라야 돼요. 저거는 반 자르는 거 알죠? 업그레이드해서 뭐 많이 붙여서 신기한 그 할로윈 그걸처럼 되게 다 찢었습니다. 이만큼 찢었고 해왔으면은 내 손바닥만하게 요렇게 요만큼 접어주세요. 요렇게 내 손바닥만하게, 반대쪽도 내 손바닥만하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된 거를 요것도 내 손바닥만하게 요렇게 접어줍니다. 그러면 요렇게 돼요. 감싸졌습니다. 감싸는 거. 그거 됐으면은 요게 사탕 완성이에요. 요게 요렇게 될 수 있고, 요게 한 요 사탕 완성이에요. 근데 사탕은 완성으로 이제 끝났으니까 마치기 전에 시간이 너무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저번에 읽었던 책 기억나나요? 초밥이 여행을 갔어요. 저번에 우리 읽어봤던 초밥이 여행을 갔어요. 초밥이 여행을 갔어요. 타카나타 치아 지음 권남용 님. 저번에도 한번 읽어봤죠? 이거 얼마 전에 산 거라서 새 거예요. 이 새거 냄새 나요? 이 새거 냄새. 초밥이 여행을 떠나요. 목적지는 고향인 초밥시예요. 점심은 무엇이 좋을까요? 역시 초밥이 최고예요.
싱싱한 채소숲에 왔어요. 저랑 같이 등산할래요? 여기 등산로. 울퉁불퉁 위험한 바위산을 넘고 넘어 황주산 꼭대기에 올랐어요. 예쁜 노을에 눈이 부셨어요. 튀겨튀겨 해변에도 갔어요. 이렇게 해변이 이렇게 초밥이 가는 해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뭐 모자 같은 걸로 다 음식으로 막 뭐 모자나 뭐 이런 거 가는 거. 우리는 모든 옷을 바삭한 친구가 되었어요. 울퉁불퉁 달콤한 눈 나라에 왔어요. 함께 눈 위를 달려볼까요? 여기 리프트를 타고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꽁꽁한 천지를 타고 싱싱 내려왔어요. 모자는 기념품으로 챙겨야지. 신기한 사막에 다다랐어요. 사막에 숨은 보물을 함께 찾으실래요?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마침내 보물을 찾았어요. 감사 선물을 잔뜩 받아서 빵 비행기를 타고 슝 날아가요. 참치초밥 형들이 공항으로 마중 나왔어요. 오랜만이네, 어서와 막내야. 기념사진 찍으시나요? 기념사진을 찰칵. 택시 손님 어서오세요. 어디로 모실까요? 드디어 초밥시에 도착했어요. 회전초밥 고속도로를 차들이 붕붕 달려요. 초밥은 오랜만에 가족을 만났어요. 어서 오너라. 이게 얼마만이니. 가져온 선물 보따리도 풀었어요. 아들 아주 잘 어울렸지요. 모두 잘 자요. 이거 채소숲과 튀김 해변, 설탕 사막을 지나는 미니 어처은행 도착지는 초밥시 요거 다시 한 번만 읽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